9월 한국 관광 통계는 어떻게 되나요? 딱 1분. 9월 한국 관광 통계를 정확히 읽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정확한 숫자는 한국관광공사 KTO 월별 외래관광객 통계에서 확인하는 게 정답입니다. 이 자료는 보통 다음 달 말에 공개되며 이미 올라왔다면 KTO 통계센터에서 9월 탭을 열어 총입국자 수와 전년 동월 대비 증감률을 먼저 보세요. 핵심 체크포인트는 5가지입니다. 1. 외래관광객 수명과 증감률 퍼센트. 2. 상위 방문국가 TOP5. 일본, 중국, 미국이 주로 상위. 3. 방문 목적 비중. 관광, 상용, 기타. 4. 지역별 분포. 서울, 부산, 제주 등. 5. 체류 형태와 소비 동향. 보조지표로는 법무부 출입국 통계, 국토부 항공좌석 공급, 호텔 객실 점유율 OCC를 함께 보시면 흐름이 선명해집니다. 해석 팁도 중요합니다. 9월은 성수기라 기상악화나 추석 연휴 일정에 따라 주간 변동이 큽니다. 그래서 숫자 하나보다 3개월 이동평균과 누계 추세를 함께 보셔야 왜곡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KTO 공식 수치로 사실을 확인하고 항공 숙박 지표로 맥락을 더하세요. 그래야 9월 정말 늘었나? 라는 질문에 데이터로 깔끔하게 답할 수 있습니다.